안녕하세요. 임신 출산의 모든 것 임출TV입니다. 임신 사실을 알고 기쁨을 느끼기도 잠시 몸에 생기는 많은 변화에 놀라고 또 적응하기 바빠집니다. 임신 초기에는 먹기만 하면 쏟아내고 음식 냄새만 맡아도 속이 울렁거려서 냄새를 맡는 것조차 두려워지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바로 이거를 입덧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증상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은 임신 중 발생하는 입덧과 속쓰림 증상에 대해 알아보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덧은 언제 시작하고 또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입덧은 보통 임신 4에서 8주 사이에 시작해 35일 정도 지속이 됩니다. 대부분 14에서 22주경 증상이 사라지지만 막달까지 이어지기도 하고 일부 임산부들은 입덧 증상을 전혀 못 느끼기도 합니다. 예외로 갑상샘 기능 항진증을 앓고 있는 경우 자궁강 전체가 포도상 낭포로 채워지는 포상기태를 경험했거나 당뇨병이나 천식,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위장관 질환이 있는 임산부는 입덧이 심하고 오래 지속되기도 합니다. 입덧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태반의 융모막 호르몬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태아를 보호하는 생리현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외부 이물질을 걸러내고 바이러스 차단을 위해 입덧을 하는 거죠. 반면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하는 입덧과는 달리 자꾸 음식이 땡기는 먹덧을 하는 임산부도 있습니다. 속이 허하면 입덧이 심해지기 때문에 음식을 찾는데 먹고 나면 울렁거림을 느끼기도 합니다. 입덧은 심리 상태에 따라 정도가 다르고 개인차도 심한데요. 모녀 또는 자매 사이에도 차이가 있어 유전적으로 관련성은 희박하다고 합니다. 임산부의 70에서 80%는 입덧으로 구역질과 구토를 하는데 다행히도 입덧만으로는 특별한 질환이 발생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중 0.3에서 3.6%의 임산부들은 입덧이 심해 체중이 임신 전보다 5% 이상 감소하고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이 일어나는 임신 5조를 겪을 수 있는데요. 임신 5조는 적절히 치료하지 않으면 합병증을 유발하기도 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심각한 탈수로 인한 신장 기능 이상, 잦은 구토로 식도가 파열되는 베르하베 증후군, 식도 점막이 손상되어 출혈을 일으키는 말로리 바이스 증후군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증상이 심하면 반드시 전문의에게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가벼운 입덧은 생활 습관과 식습관의 변화만으로 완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평상시 입덧을 예방하고 완화할 수 있는 생활법과 유의사항은 무엇이 있을까요? 물을 자주 마시고 이온 음료나 보리차 등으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입덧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입덧은 공복일 때 더욱 심하므로 식사는 소량씩 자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입덧은 주로 아침에 더 심한 경향이 나타나는데요. 눈을 뜨자마자 크래커와 같은 고단백 식품을 조금 먹고 20분 정도 휴식을 취하고 일어납니다. 튀긴 음식, 매운 음식 등 위장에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너무 심할 때는 음식을 가리지 말고 그때그때 먹는 게 좋습니다. 손목 안쪽 중앙에서 팔 쪽으로 엄지손가락 2개 정도 떨어진 곳을 내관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을 지압하면 구토, 속쓰림 증상이 완화됩니다.
양치질이 입덧을 더욱 심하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 경우에는 식사 후 시간을 두고 양치질을 합니다. 향기 없는 치약, 가글액과 치실을 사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입덧이 심하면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입덧 시기가 지나갈 때까지는 영양의 균형보다는 입덧이 유발되지 않게 입맛에 맞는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한데요. 입덧으로 음식이 당기지 않아 별로 먹고 싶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굶으면 입덧이 사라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심해질 수 있으므로 음식을 조금씩 여러 번 나눠 먹고 속이 비지 않게 합니다. 입덧을 완화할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버터를 바르지 않고 구운 과자나 빵을 조금씩 먹으면 울렁거림을 가라앉힐 수 있고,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지닌 식재료로 소화 효소인 디아스타아제를 함유해 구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입덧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입덧으로 생강의 강한 향에 거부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시중에 나와 있는 캡슐 형태의 건강기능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소화기관의 원활한 활동을 돕는 매실, 공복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울토마토, 새콤달콤한 성분이 더부룩한 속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는 유자, 레몬, 귤 등도 입덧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임신 중기쯤이 되면 시도 때도 없이 신물이 올라오고 타는 듯한 속쓰림을 느껴지는 증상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위와 식도 사이에는 식도 괄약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식을 삼킬 때 열리고 평상시에는 단단히 조여져 있어 위액이나 위의 음식물 등이 식도로 올라오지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임신 중에는 태반에서 다량의 프로게스테론이 분비되면서 식도 괄약근이 이완되고 이 틈을 타 위액이 식도로 역류하기도 하는데요. 식도는 위와 달리 강한 산성을 띠는 위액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이때 가슴이 타는 듯한 속쓰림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위식도 역류성 질환은 임산부에게 비교적 흔한 질병이고 임신 12주까지는 26%의 임산부가 경험을 하는데 28주 이후에는 51%에게서 증상이 나타날 정도입니다. 명치 끝에서 목구멍 쪽으로 치밀어 오르는 것처럼 흉골 뒤쪽이 타는 듯이 쓰린 것이 전형적인 증상으로 속이 울렁거리고 구역질이 나는 입덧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위액이 입으로까지 역류를 하게 되면 시고 쓴맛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임신 후기로 갈수록 증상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자궁이 커지면서 복부의 압력이 자연스럽게 증가하고 이 복압이 식도 괄약근을 조이는 횡격막을 압박하면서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토덧이라고 부르는 토하는 입덧도 속쓰림을 심화시킬 수 있는데요. 구토를 자주 하면 식도 끝부분이 상하기 때문에 역류한 위산이 식도 아래에 닿으면 명치가 쓰리고 아픈 느낌이 유발되기 때문입니다. 과식하게 되는 입덧인 먹덧 역시 소화 기능이 약한 임산부의 속쓰림에 좋지 않습니다. 또 임신 초기 속쓰림을 겪는 분들은 임신 후기에도 속쓰림 때문에 고생하는 사례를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이는 태아가 커지면서 복강 내 압력이 증가해 식도 괄약근을 조이는 횡격막까지 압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평상시 속을 편하게 해주는 생활 습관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공복 기간이 너무 길면 속쓰림이 심해집니다. 아침을 먹기 어렵더라도 조금이나마 먹어두면 위산을 만들어지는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녁에 특히 속쓰림 증상이 더 심하다면 잠자리에 들기 3시간 전부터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배추에는 유황과 염소 성분이 풍부해서 위장 점막을 강화시켜주고 손상된 위를 재생시켜주기까지 합니다. 양배추를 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이지만 즙 형태로 섭취할 때 영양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상체를 자연스럽게 눕힐 수 있는 웨지 필로 같은 형태의 베개를 사용해서 휴식을 취하거나 잠을 자면 중력의 영향으로 위산이 위쪽으로 역류하는 것을 방지해 속쓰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평소 사용하는 베개를 더 쌓아 머리만 눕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위는 식도보다 왼쪽에 있어서 왼쪽으로 누울 때 오른쪽으로 누울 때보다 역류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화시키겠다는 이유로 식사 후 바로 운동을 하는 것은 역류 증상을 심화시킵니다. 평소에 규칙적으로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속쓰림이 있는 산모라면 규칙적으로 먹는 것과 더불어 음식을 오래 씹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속쓰림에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은 과식을 피할 수 있어서 속쓰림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현미 같은 통곡물, 당근 같은 뿌리채소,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를 추천합니다. 알칼리성이 강한 식품을 자주 먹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 멜론, 콜리플라워, 견과류 등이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인데요. 샐러리, 오이, 상추, 수박 같은 수분이 많은 식품 역시 속쓰림 증상을 완화합니다. 증상 완화를 돕는 음료는 뭐가 있을까요? 먼저 생강차입니다. 생강은 알칼리성으로 항염작용을 해 소화관의 자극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레몬차입니다. 레몬은 보통 산성으로 여겨지지만 소량의 레몬에 따뜻한 물과 꿀을 섞은 레몬차는 우리 몸을 알칼리화하는 효과가 있어서 위산을 중화시킵니다. 세 번째는 무지방 우유입니다. 무지방 우유는 식도의 점막과 산성인 위 내용물 사이에 일시적으로 완충작용을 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초콜릿이나 튀김처럼 기름진 음식, 탄산 음료처럼 가스를 만드는 식품, 마늘, 파, 계피 등의 향신료는 식도 괄약근의 압력을 감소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임신 증상인 입덧과 속쓰림에 대해 알아보고 예방, 완화하는 방법, 효과적인 음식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